디저트 오마카세에 대해서는 이쪽에서 좀 욕구가 많았어요. 사실 이게 지역에서 먹힐까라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프로젝트를 실현할 수 있었던 좋은 계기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우리의 역량이 한 단계 더 고도화되고 심화되었던 단계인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성향이 느긋한 편이었는데 워낙에 도시에서 평생을 살면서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되게 많이 좀 조급함이나 불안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공주는 정말 희한하게 좀 이렇게 품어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유가 좀 생긴 것 같고, 원래 항상 제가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든데 여기서는 이상하게 7시만 되면 눈이 떠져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침 운동을 하는 제민천을 아침에 뛰고 그냥 산책하고.
공주라는 공간에 대해서 조금 더 세세하게 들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 여행자랑 여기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의 입장은 되게 다르잖아요. 근데 저도 처음에는 여행자 입장에서 왔다가 점점 여기에서 지내게 되면서 놓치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면서 조금 더 이방인과 여행자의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었었고 그렇게 다르게 바라보는 시각이 저의 어떤 눈을 되게 넓혀준 그런 모습이 되게 달라졌던 것 같아요.
이번에 론치패드를 참가하게 되면서 다시 이 공주에서 지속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과 제가 이 마을에서 할 수 있는 역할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게 된 것 같습니다.
공주에서 어떤 편안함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적인 부분도 훨씬 더 많이 없고요. 또 탁 트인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편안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생각하지 못했던 시점이나 어떤 그런 경험들을 좀 듣게 돼서 또 다시 뭐 곧 있으면 서울 가게 되면 그 일상에서도 조금 더 많이 힘을 얻을 것 같아요.
프로젝트를 하면서 내가 감히 누구의 마음을 들여봐 줄 수 있는 사람인가? 난 내 마음은 잘 들여다보나? 나는 관계에 이상이 없나? 라는 의심을 굉장히 많이 하고 감히 조언을 해줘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공주 프로젝트, 그리고 제가 <laughs> 개인적으로 하는 일, 그다음에 회사 일, 이게 모든 게 다 겹쳤어요. 모든 게 겹치면서 굉장히 체력적으로도 좀 후달리고 정신적으로도 예민해지고 했는데 그래도 공주에 오면 정말 많이 정신적으로 치유가 되고 몸은 힘들지라도 마음이 깨끗해지니까 친구들한테 정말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
대학교 때 과제로 고마곰 캐릭터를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부터 사실 알고 있어서 내적 친밀감은 있었는데 공주를 단 한 번도 방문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사실 이 론치패드 프로젝트로 처음 방문을 하게 되었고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공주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공주에 올해 처음 와봤어요. 공주를 여행지로 선택하기에는 다른 선택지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알려지지 않았던 거기도 하고 제가 잘 몰랐던 부분들인데 너무 많은 매력을 가진 도시이고 고향이 서울인데 서울을 고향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약간 좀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왠지 그래서 여기에 와서 앞으로 살게 되면 제2의 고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지금 문화적인 부분들로 관심을 받기 시작한 것 같아서 더 많은 사람들이 공주에 와서 이 매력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확실히 계속 자세히 봐야 되고 오랫동안 살아봐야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았거든요. 사람들이 또 특히 정말 주민분들 전혀 알 수 없는 분들이 정말 친절하게 호의도 베풀어 주시고 하는 것들이 정말 이런 동네는 지금까지 살면서는 아직 경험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좀 인상 깊고 공주는 더 시간 되면 더 공주 오고 싶은 도시가 됐습니다.
나태주 시인님처럼 자세히 보니까 공주가 너무너무 반짝이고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정말 공주의 새로운 면들을 많이 발견을 하게 됐고, 프로젝트 하면서 만난 또 친구들, 여기가 또 정말 다 연결이 되더라고요. 하면서 사람을 많이 얻었다라는 게 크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이 공주가 또 새롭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공주분들 인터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제가 공통적으로 발견한 대답들은 나 자신에게 질문을 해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직장이나 학교나 내가 어디에 있어야 해서 그냥 사는 게 아니라 혹은 부동산 때문에 투자를 해야 해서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살고 싶은 곳을 선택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능동적인 삶의 태도라고 저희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곳에서 누구와 함께 살고 싶은지를 계속 질문을 던지다 보면 좀 더 그냥 인생 자체가 풍요로워지는 것 같거든요. 거기가 어디가 됐든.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공주에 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원도심의 분위기가 약간 여유 있고 좀 천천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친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좀 여유를 얻고 간다는 말도 많이 들었었고 해서 지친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싶고, 그리고 뭔가 공주에 대해서 새로운 생각을 얻어가고 싶은 사람들, 특히 공주대에 다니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신관동 주변에만 4년을 보내다가 떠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도 여기 원도심에 와서 뭔가 아, 이 공주가 또 다른 모습이 있구나라는 걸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민이 많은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습니다. 고민이 많다는 것 자체를 갖고 있지 말고 어딘가 이제 론치패드라는 어떤 조금 창의적인 이런 공간에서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조금 그런 고민들이 슬슬 풀릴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렇게 공주에 좀 따뜻하고 좀 이렇게 여유 있는 도시 와서 있다 보면은 그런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녹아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 너무 좀 힘들어. 나 너무 지쳤어. 번아웃이야 해서 아, 너무 체력이 없으니까 그냥 좀 더 쉴래 라고 하지 마시고 쉬는 방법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아, 내가 어떠한 쉼을 가질 때 좀 에너지가 충전되는지 그래서 공주에 한번 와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